마치 다 본 것처럼 알 수 있죠.
네.
근데 신기하게도요, 이 SNS를 한글로 치면 눈이에요.
오.
소름이죠.
네.
네, 여러분, 이제 SNS에 음식 사진 그만 올리시고요. 외국인이랑 찍은 사진 등 영어 관련된 걸 올리는 걸 추천드려요. 근데 우리 SNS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 어떻게 돼요? 그쵸. SNS에 중독되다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?
To SNS 모르겠다.
Addicted to SNS라고 하면 돼요. 따라해 볼게요. Addicted to SNS. 자, 그 다음은 뭘까요, 여러분?
트위터.
네. 트위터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?
자기 의견?
말이 많죠. 의견도 많고 좀 괴짜 같은 말도 많아요. 그래서 내가 얼마나 이상한지 봐 라고 할 수가 있어요. <laughs> 이건 영어로 See how weird I am <laughs> 이라고 하면 돼요.
Weird.
Weird가 좀 이상한 이란 뜻이잖아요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, 우리 진짜 웃길 때 보통 어떤 해시태그 하죠? 오! 아시네요. 롤 하죠. 근데 이거 무슨 뜻이에요, LOL이?
랩.
Laugh.
무슨 뜻인지는 알고 쓰셔야죠.
Laugh up.
Laugh out loud. 크게 웃다. Laugh out loud의 줄임말이잖아요. 근데 그거보다 더 웃길 때 쓰는 표현이 있어요. 이건데요.
왜요?
뭘까요?
랩.
Laugh.